이번에는 그냥 버건디가 아닌 화이트 초콜릿 버건디. 안녕하세요, 꼬마 아이티 크리에이터의 꼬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에스 이십이 시리즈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음, 짜란. 자, 왼쪽부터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플러스, 에스 이십이 울트라가 있습니다. 어, 팬텀 블랙, 팬텀 화이트, 버건디 색상이고요. 제가 구매한 거는 셋 다 이백오십육 기가를 탑재했습니다. 뭐 긴말 없이 그냥 열어 주면은 구성품은 뭐 다 똑같습니다. 쭈르른둔, 뚜르른둔둔둔. 어, 예쁜데요? 다시 봐도 예쁜데? 저는 근데 이거 색상 중에서 화이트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은 크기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이제 램은 얘네 둘은 팔 기가, 울트라는 십이 기가 램을 혼자서 탑재를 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다이나믹을 백이십 헤르츠 탑재를 했고요. 사이즈는 에스 이십이는 육 점 공육 인치, 해상도는 천팔십 이삼사공 픽셀, 이십이 플러스는 육 점 오오 인치, 그리고 해상도는 천팔십 이삼사공 픽셀로 얘네 둘이 해상도는 똑같습니다. 이제 울트라인데, 울트라는 사이즈가 육 점 팔일 인치입니다. 해상도는 일사사공 삼공팔공 픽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얘네 둘은 똑같이 카메라, 전면 셀프 카메라, 셀피 카메라는 십 엠피, 그리고 이제 후면 카메라는 자, 초광각 십이 엠피, 광각 오십 엠피, 망원 십 엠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얘네 둘은 이렇게 똑같고요. 이제 울트라가 엄청 스펙도 좋은데요. 이 울트라는요, 전면 일단 셀피 카메라가 사십 엠피입니다. 이 두 잭은 십 엠피인데 얘는 사십 엠피로 네 배가 뛰어나다는 거죠. 자, 그리고 후면 초광각 십이 엠피고요. 광각 십 엠, 백팔 엠피, 광각은 무려 백팔 엠피입니다. 망원은 십 엠피, 그리고 망원 두, 하나 더는 십 엠피인데 둘 다 세 배 줌, 네, 열 배 줌을 갖고 있습니다. 스페이스 줌은 얘는 이십이와 이십이 플러스는 삼십 배까지, 이십이 울트라는 백 배 줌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배터리를 보면요, 둘, 셋 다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고요. 타입은 셋 다 C타입 포트죠. 자, 먼저 이십이는 삼천칠백 밀리암페어, 오디오 재생 최대 오십사 시간까지 가능하고요. 이십이 플러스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최-, 오디오 최대 재생시간이 육십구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 울트라는 무려 오천 밀리암페어, 그리고 최대 팔십일 시간까지 오디오 재생이 가능합니다. 일단 압도적으로 이십이가 스펙이 좋아요. 이십이와 이십이 플러스는 그냥 배터리 무게, 그리고 배터리 크기 무게, 이렇게 딱 세 가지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어휴, 얘네 둘은, 얘 둘은 보단 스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성능 좋은 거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배터리도 더 오래 가고 싶고, 그러면 무조건 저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근데 손이 좀 작고 약간 고성능이지만 카메라를 그렇게 많이는 안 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쓰시면 돼요. 백만 원 이하의 제품이기 때문에. 자자자, 그리고 운영체제는 셋 다 안드로이드 십이, 삼성 원 유아이를 탑재했죠. 뭐 이제 규격을 보면은 이십이는 백사십육 곱하기 칠십 점 육 곱하기 칠 점 육 밀리미터, 이십이 플러스는 백오십칠 점 사 곱하기 칠 점, 아니, 칠십오 점 팔 곱하기 칠 점 육 밀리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울트라는 백육십삼 점 삼 곱하기 칠십칠 점 구 곱하기 팔 점 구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니까 팔 점 구 밀리미터의 두께는 팔 점 구 밀리미터고 이 플러스의 두께는 칠 점 육 밀리미터. 물론 얘도 포함입니다. 이십이도 포함이고. 근데 음, 봐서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렇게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차이가 있지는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뭐 이제 생체 인식은 셋 다 초음파 지문 인식 그리고 얼굴 인식이 가능합니다. 뭐 방수 방지는 셋 다 아이피 육십팔 등급을 탑재했고요. 뒤편 이번에 다 고릴라 글래스를 탑재했습니다. 오! 일단 이 셋 중에 이 울트라만 가지고 있는 가장 독보적인 것은 펜이죠. 열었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음, 여기서 원하는 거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뭐 메모를 하고 싶다면 여기서 메모를 하셔도 되고요. 또 얘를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번 영상에 쓴 것도 <laughs> 저장이 됐어요. 짜라란. 일단은 얘네 둘은 솔직히 스펙상 거의 동일해요. 얘 성능만큼은 원하지만 크기만 큰 걸 원하시고 배터리를 좀 더 오래 쓰고 싶다면 이십이 플러스를, 그리고 자신은 배터리 엄청 많이 쓰고 카메라 중요시하고 이제 노트, 펜이 필요하시다면 저는 얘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가격 차이는 음, 얘네 둘의 간격은 별로 안 나지만 얘네 이렇게 둘의 간격은 꽤 많이 나신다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십이의 공식 가격은 이십이는 구십구만 구천 원, 이십이 플러스는 백십만, 백십구만 구천 원, 그리고 이제 울트라는 백사십구만 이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얘네 둘이 아, 백사십오만 이천 원. 얘네 둘이 그러면 이제 사십오만 원이라는 거대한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사십오만 원이면요, 아이패드 사실 수 있어요. 아이패드랑 갤럭시 워치, 삼성 갤럭시 워치 두 개 정도를 살 수 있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네 둘이 가격 차이가 꽤 나는 만큼 스펙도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 셋은 진짜 이번 셋 중에 울트라가 제일 많이 팔릴 것 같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게, 울트라가 스펙상 너무 좋아서 너무 뛰어나서 야간 사진도 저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많이 뛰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얘는 백 배줌까지 돼서 음, 얘 펜 있죠, 펜. 얘 펜에 삼성 로고가 이번에는 안 그려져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십 배 줌을 해도 망원이 되기 때문에 읽어집니다. 백 배 줌은? 어, 내가 초점을 못 맞. 백 배 줌을 하면 당연히 화질이 깨지게 되어 있긴 하지만 달 같은 엄청 멀은 곳에 하면 초점이 맞춰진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처음엔 저는 다음에 아주 재밌는 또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